요즘 오 평짜리 원룸 월세가 백만 원을 넘는다던데 진짜예요? 서울에서 자취방을 알아보다가 돌아온 한 대학생이 이렇게 말했다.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다. 하지만 실제로 온라인 매물 플랫폼을 열어보면 전용 십팔 이 남짓한 원룸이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이라는 글들이 줄줄이 올라와 있다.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칠십만, 팔십만 원대였던 곳들이다. 이천삼십 퍼센트가 순식간에 뛰어오른 것이다. 이제 월세 백만 원이라는 숫자는 더 이상 강남이나 중심 업무지구에만 존재하는 이야기가 아니다. 서울 전역, 심지어 서민지역이라고 불리던 곳들까지 파고들며 현실이 되고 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래도 빌라나 원룸은 비교적 저렴하다고 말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속도로 월세가 치솟고 있고 주거 사다리는 점점 잘려나가고 있다. 이제는 서울에서 혼자 산다는 말이 더 이상 독립을 의미하지 않는다. 감당의 시작, 생존의 문제, 한 달의 절반이 방세로 사라지는 현실을 뜻한다. 서울의 월세 상승은 단순한 가격 인상이 아니다. 그 문장 뒤에는 전세 시장 붕괴, 대출 규제 강화, 공급 급감, 임대차 구조 변화, 투기 억제 정책의 역효과가 켜켜이 얽혀 있다. 결국 그 부담은 가장 취약한 계층에게 가장 빠르게 전가됐다. 서울의 전체 주거 형태 중 비아파트, 빌라, 원룸, 오피스텔은 오랜 시간 동안 청년 신혼부부 저소득층의 완충지대 역할을 해왔다. 누군가는 작은 원룸에서 시작해 조금 더 넓은 곳으로, 전세로, 그리고 자기 집으로 올라가는 단계를 꿈꾸었다. 그 구조를 사람들은 주거 사다리라고 불렀다. 그런데 지금 그 사다리가 흔들리고 있다. 아니, 이미 무너지고 있는지도 모른다. 서울의 월세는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를 막론하고 평균 월세가 모두 상승했고 전세 계약이 점점 사라지며 월세 비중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서울 월세, 이제 서민은 들어갈 곳이 없다. 이 문장은 더 이상 과장이 아니다. 현실을 가장 정확하게 관통하는 말이 되어버렸다. 오 평짜리 원룸이 월세 백만 원을 넘어섰다는 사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 아니, 오 평 원룸이 백만 원이라고? 하지만 웃으며 던지는 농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수많은 청년과 서민의 통장 잔고를 실제로 비워내는 현실이다. 월세 계산서를 받아든 사람들은 절망한다. 월급의 절반이 집세로 빠져나가는 삶, 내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공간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삶. 이게 지금 서울의 모습이다. 예전엔 이렇게 말했다. 힘들어도 서울로 가라. 기회는 서울에 있다. 노력하면 내 집 하나쯤은 마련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사람들은 말한다. 서울은 기회가 아니라 지옥이다. 노력으로 해결될 수 있는 범위를 이미 벗어났다고 느낀다. 취업을 해도 승진을 해도 부업을 해도 월세 앞에서는 무기력하다. 왜냐하면 노동의 속도보다 월세 상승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이다.
노력은 쌓이는데 삶은 더 무거워지고 버틸수록 더 가난해지고 서울에 남아있는 것 자체가 무리가 되는 시대. 서울은 더 이상 기회의 땅이 아니라 집값이 모든 걸 결정하는 도시가 되어버렸다. 최근 대학생 어씨는 이대역 근처 오피스텔을 알아보다가 충격을 받았다. 십팔 위 채 오 평도 되지 않는 방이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만 원. 일 년 전만 해도 칠천팔십만 원대였던 방이 불과 열두 개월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 있었기 때문이다. 단순히 강남이나 핵심 지역의 이야기가 아니다. 관악구 신림동, 도봉구 창동 같은 서민 지역에서도 이십삼 위짜리 빌라가 월세 백만 원을 넘기며 계약되고 있다. 이제 서울 어디에도 싼 곳은 없다. 서울 월세 시장은 이미 한계선을 넘어섰다. 사람들은 궁금해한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올랐을까? 원인은 단 하나가 아니다. 여러 요소들이 동시에 빠르게 쌓여 폭발한 결과다. 전세 사기 사건이 터진 뒤 전세의 월세화가 가속화되었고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목돈 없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월세로 몰려들었다. 공급은 줄었고 아파트 착공량도 빌라 다세대 인허가도 모두 감소했다. 여기에 다주택자 규제가 겹치며 임대용 구매 자체가 크게 줄었다. 결국 월세 물량은 줄고 들어오려는 사람은 늘어나고 매물은 없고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완성된 것이다. 누군가는 말한다. 투기 억제를 위한 정책이 서민의 월세를 올려버렸다. 누군가는 말한다. 규제의 부작용을 국민이 비용으로 내고 있다. 정답이 무엇이든 분명한 사실 하나는 월세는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것, 그리고 그 충격을 온몸으로 받는 사람은 서민과 청년이라는. 서울 월세 시장은 이미 경쟁이 아니다. 전쟁이다. 한 부동산 중개사는 말합니다. 하루만 고민하면 매물이 사라집니다. 생각해볼게요. 는 없습니다. 방을 구하는 사람들은 말한다. 방을 고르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방을 잡는 싸움입니다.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내 집 마련? 이제는 꿈도 아닙니다. 단지 한 달 버티기가 목표가 되어버렸다. 더 큰 문제는 이 상황이 일시적이 아니라는 점이다. 내년에도 수도권 주택 입주 물량은 줄어들 예정. 공급 감소는 곧 월세 상승 압력으로 이어지고 전세대출 보증 규제는 더 강해질 것이다. 전세로 옮겨갈 수 있는 길을 막아놓은 상태에서 공급은 줄고 결국 모든 사람이 월세 한 곳에 몰리게 된다. 결국 월세는 또 오를 것이고 임차인에게 전가되는 세금과 비용은 더 늘어날 것이다. 가진 것이 없는 사람, 시작하는 사람, 청년, 사회초년생, 서민. 이들은 말한다. 우리는 왜 시작도 못하고 무너져야 하나요? 서울이라는 도시의 가치가 높아진 것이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삶의 기본 조건이 무너졌다는 사실이다. 사람들은 먹고 자고 살 수 있어야 일할 수 있고 꿈꿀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하루 종일 일해도 방 한 칸을 지키는 것이 고작이다.
한 달 월세를 내고 나면 남는 것이 없다. 절약, 노력, 야근, 투잡, 스터디 뭘 더 해야 합니까? 집세 앞에서는 모든 것이 무너진다. 그리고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말한다. 이게 정상인가? 어떤 사람은 부모에게 손을 벌리고 어떤 사람은 삶을 포기하고 서울에서 살아가는 것은 특권이다. 맞습니다. 이제 서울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출발선의 문제입니다. 부모가 어디까지 도와줄 수 있느냐가 그 사람의 미래를 결정한다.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사회의 구조적 실패다. 출발선 자체가 능력이라고 그들은 말한다. 밖으로 나가면 일자리가 없고 서울로 돌아오면 월세가 감당이 안 되고 살기 위해 일해야 하지만 일하기 위해 살 집을 구할 수 없는 역설. 이것이 현실이다. 서민의 주거 불안은 이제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존 문제고 월세는 물가가 아니라 생존권이다. 부동산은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한다. 오늘도 어떤 청년은 부동산 중개소 앞에서 깊게 한숨을 쉽니다. 어떤 부모는 자식에게 미안해 눈물을 흘리고 어떤 서민은 이사갈 집을 찾아 새벽부터 발품을 팔지만 결국 돌아선다. 서울 월세, 이제 서민은 들어갈 곳이 없다. 사람이 살 수 있는 도시를 만들 것인지 가진 사람만 사는 도시를 만들 것인지. 누군가에게는 그냥 숫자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인생 전체고 누군가에게는 정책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생존이다. 이 절실한 현실을 외면한다면 미래는 없다. 최근 서울의 아파트 평균 월세는 약 백오십만 원 전후, 오피스텔 평균 월세는 구십만 백십만 원 수준, 연립다세대 평균 월세도 육십만 원대를 넘어섰다. 특히 최근에는 변두리 빌라조차 보증금 천만 원, 월세 백만 원이 심심찮게 등장하고 있다. 서울은 이제 완전히 월세 시대가 왔다. 이 말이 절대 과장이 아니다. 정부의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목돈이 필요한 전세 선택 자체가 어려워졌고 전세 사기 사건들까지 터지며 사람들의 심리를 큰 폭으로 뒤흔들었다. 안전하지 않은 전세보다는 부담되더라도 확실한 월세를 선택하는 흐름이 강해졌고 월세 수요가 폭발하면서 가격은 자연스럽게 치솟았다. 여기에 공급 감소가 결정타가 됐다. 서울 비아파트 인허가와 착공 물량이 몇 년째 줄어들고 있다. 오늘 인허가된 집이 내년 내후년에 월세 물량으로 나오는데 지금 그 줄기가 말라가고 있는 것이다. 공급이 줄면 가격이 오르는 건 너무나 단순한 경제 원리다. 다주택자의 추가 매입이 막히면서 임대 시장의 공급자들까지 물러섰고 결과적으로 월세 시장의 기반이 약해졌다. 합법적 건전한 임대사업자들마저 세금과 규제로 시장에서 떠나고 있는 것이다.
결국 부족한 공급, 폭발하는 수요, 경제적 불확실성까지 겹치며 월세 급등은 멈출 수 없는 흐름이 되었다. 현장의 분위기는 처절하다. 매물을 보러 가서 조금만 생각해 볼게요 라고 말하는 순간 집은 이미 사라져 있다. 부르는 게 값이고 기다리면 손해다. 월세가 떨어질 거라는 기대도 없다. 내년 수도권 입주 물량 감소가 예상되면서 대부분이 전문가는 월세는 더 오른다고 말한다. 이 흐름 속에서 가장 힘든 사람들은 누구인가? 바로 집이 없는 사람들이다. 학생, 사회초년생, 비정규직, 홀몸노인, 단기 계약직 노동자, 신혼부부. 고정 수입이 낮거나 일정하지 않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훌쩍 넘어섰다. 한 달 월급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 사람이 월세 백만 원을 내면 무엇이 남을까? 저축? 내 집 마련? 미래? 그런 단어는 점점 사치가 되고 있다. 서울에서 집을 구한다는 게 이제는 단순히 원하는 동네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다. 그냥 살 곳을 찾는 것 자체가 전쟁이 되어버렸다. 예전에는 그래도 꿈이라는 단어로 포장할 수 있었던 내 집 마련이 이제는 아예 불가능한 영역으로 밀려났다. 대출 없이 집을 살 수 없는 구조가 되어버렸고 대출을 받아도 집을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다. 갈 곳이 없다. 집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집을 가질 수 있는 길 자체가 사라졌다는 의미로 갈 곳이 없다. 가진 사람은 더 가지게 되고 없는 사람은 더 멀어진다. 집이라는 것이 사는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 되었다. 벽이 아니라 칸막이가 아니라 아예 계급을 나누는 경계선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제 내 집 마련을 준비하던 사람들, 갈아타기 타이밍을 기다리며 인내하던 사람들, 살아온 삶의 보상을 받으려 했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기회를 잃었다. 꿈꿔왔던 희망이 단절되었다. 내 집이라는 기대가 봉쇄되었다. 기회가 있었다면 지금은 없다. 노력하면 된다는 말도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갈 곳이 없다. 예전에는 전세가 서민의 마지막 방어선이었다. 집을 살 수 없으면 전세라도 전세로 살며 자산을 모으고 언젠가는 집을 사고 가족을 만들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었다. 그런데 이제 그 전세 길도 끊겼다. 전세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전세를 얻기 위해 필요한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되었다. 전세를 선택할 수 없으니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월세로 몰린다. 월세는 돈이 새는 구조다. 벌어서 넣어도 남는 게 없다. 돈이 축적되지 않는다. 발버둥 쳐도 바닥이 보인다. 한 달, 두 달, 열 달이 지나면 통장에 남는 게 없다. 그러니 서민의 사다리는 완전히 무너졌다. 올라갈 계단 자체가 사라졌다. 갈 곳이 없다. 월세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강제다. 월세로 밀려난 사람들은 말한다. 이제는 집 구하는 게 아니라 빈 방을 구하는 전쟁이다.
오 평짜리 원룸이 백만 원을 넘는다. 옵션 없는 방이 팔십만 원이다. 수도 관리비까지 포함하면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이 된다. 월급의 절반 이상이 방세로 사라진다. 살기 위해 일하고 일하기 위해 방을 구하고 결국 방을 유지하기 위해 숨이 막히도록 일한다. 이렇게 살려고 공부했나? 이렇게 살려고 청춘을 버렸나? 이렇게 살려고 하루를 버텼나? 그 질문을 하고 싶지만 그 질문조차 사치다. 그냥 버티는 것 외에는 선택이 없다. 갈 곳이 없다. 가장 잔인한 것은 누구에게도 원망할 수 없다는 점이다. 누가 만든 구조인가? 정책인가 시장인가? 투기꾼인가 금융인가? 결국 누가 원인이든 서민의 삶에는 똑같은 결론만 남았다. 기회의 문이 닫혔다. 안 열릴 거라는 걸 모두가 안다. 월세로 몰린 청춘들은 이제 집이 아닌 공간에 산다. 짐을 넣을 곳이 없으니 삶이 작아진다. 소파도 없다. 책상도 없다. 밥을 먹는 곳과 잠을 자는 곳이 일평 차이다. 방이 아니라 상자다. 더 무섭고 비참한 것은 이런 삶이 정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것이다. 원래 서울에서 사는 게 그렇지. 이 말이 모든 고통을 당연하게 만들어버린다. 마치 선택한 죄처럼. 결국 사람들은 서울을 떠난다. 수도권 외곽으로, 지방으로, 더 먼 곳으로. 하지만 거기서도 상황은 다르지 않다. 월세는 전국적으로 폭등하고 빈집이 많다는 뉴스가 넘쳐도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집은 없다. 값이 떨어진 곳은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니고 사람이 살만한 곳은 가격이 올라 있다. 싸면 위험하고 안전하면 비싸다. 그래서 갈 곳이 없다. 결국 한국 사회는 두 부류로 나뉘고 있다. 집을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노력으로 극복할 수 없는 벽이 세워졌다. 예전에는 그래도 희망이 있었다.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는 이라는 말이 통했다. 하지만 지금은 희망을 말하는 사람이 바보 취급받는다. 희망이라는 단어가 농담이 되었다. 꿈이라는 단어가 비웃음이 되었다. 미래라는 말이 허무해졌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답이 없다. 노력해도 안 된다. 버텨도 안 된다. 정책이 바뀌어도 돌아오지 않는다. 구조는 이미 굳었다. 집이 자산을 만든다. 자산이 자산을 만든다. 돈이 돈을 낳는다. 없는 사람은 더 빼앗긴다. 있는 사람은 더 쌓는다. 결국 세상은 말한다. 처음부터 가진 사람만 살아남는다. 그게 현실이다. 갈 곳이 없다. 이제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서 산다. 다음 달 월세를 걱정하며 살고 계약 만료 삼십 일 전부터 불안에 떨고 방을 구하기 위해 줄을 선다. 누군가는 우스갯소리로 말한다. 요즘은 집 보는 게 소개팅보다 어렵다. 웃지만 웃는 게 아니다. 웃으며 울고 있다. 집이란 공간이 삶을 지탱해야 하는데 지금은 고통을 만든다.
집이 쉼터가 아니라 굴레가 된다. 그리고 가장 무너진 것은 사람의 존엄이다. 가난의 이유가 게으름이 아니라 구조임을 모두가 알지만 사람들은 스스로를 탓한다. 자신을 비난하고 자신을 미워하고 자신을 포기한다. 그래서 더 위험하다. 절망이 개인의 문제로 바뀌는 순간 사회는 책임을 잃는다. 이제는 말해야 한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우리는 잘못한 게 아니라 길이 사라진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 내 집의 꿈이 당연한 욕심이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삶의 권리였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집이 사치가 되어서는 안 된다. 집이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현실은 말한다. 서울 월세, 이제 서민은 들어갈 곳이 없다. 기회는 닫혔다. 길은 사라졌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같은 말을 한다. 갈 곳이 없다. 정말 갈 곳이 없다. 주거는 인간의 기본권이어야 하지만 지금 서울에서는 가장 어려운 문제 중 하나가 되었다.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비아파트 임대시장은 서민 주거의 마지막 안전망이었는데 그곳마저 흔들리고 있는 건 심각한 신호라고. 그리고 이 상황이 계속된다면 다음 단계는 훨씬 더 거칠고 잔인할 수 있다고. 월세 급등은 단순히 숫자 상승으로 끝나지 않는다. 삶을 옥죄고 선택을 제한하며 미래를 앗아간다. 서울을 떠나는 사람들은 더 늘어날 것이고 젊은 세대의 출산결혼 감소는 더욱 가팔라질 것이다. 주거가 무너질 때 사회는 함께 무너진다. 지금 필요한 것은 누군가의 책임 공방이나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일이다. 대출 구조, 임대차 제도, 공급 정책, 임대사업 구조, 청년 지원 시스템, 규제의 재조정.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해법을 찾아야 한다. 지금의 월세 급등은 단순한 시장 가격 변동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경고음. 이 메시지가 더 늦기 전에 들려야 한다. 당신은 오늘 집에 돌아가 불을 켜고 가방을 내려놓았을 때 그 공간이 쉼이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집은 전쟁터다. 집세를 내기 위해 삶을 갈아 넣는 공간. 월말이 다가올수록 숨이 조여오는 공간. 이건 누구도 바라는 미래가 아니다. 지금 우리의 질문은 이것이다. 서울에서, 대한민국에서 사람답게 사는 것이 가능한가? 그 답을 위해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한다. 주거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다. 그리고 생존은 보호받아야 한다.